어이씨. 놀래라.
아니, 왜 그러세요? 왜? 이유가 뭐예요?
꼭 그렇게 비행해야만 했냐?
아니, 헬기하는 손맛이 있어가지고.
강화세마를 통과하실 때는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3초 동안 온몸을 소독하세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나.
예, 이거 앵커 시키면 안 됩니다. 이거 앵커 시키면 망가집니다.
그러니까 자동 앵커 되게끔 해야지. 자동 방전.
아니요, 아니요. 충전하시면 됩니다.
다시 충전하라고.
충전해가지고,
충전하면 그거 다시 안 쓰면 또.
50%까지 저절로 방전됩니다.
아.
장기 보관 모드가 있는데, 인스파이어는 장기 보관 모드 충전기에 그게 없을 겁니다. 없습니다.
이거 봐, 그거 끼우는 거. 된다. 아, 역시 헬기 조종사답다. <laughs> 조종기. 너무한 거 아니에요, 이거?
레이싱 드론처럼 만들지.
카메라가 바닥에.
화면 안 보고 그냥 육안 조정하네.
예, 완전.
그 손맛으로?
예, <laughs> 정말요.
계기 비행하라고?
원래 VFR이 제일 좋은 겁니다.
비 온다.
원래 VFR이. 근데 이게 많이 내릴 때는 유동력 침하가 있을 수 있어서 조심해야 됩니다. 확 내리면.
비 오는데 더 날려. 예?
아, 비,
<laughs> 이 정도 비에 프로펠러가 다 치겠는데 뭐 비를.
예, 이거 비 웬만큼 맞아도 괜찮긴 괜찮은데.
응.
재수씨 드론 한번 타보실래요? 아니요, 진짜로. 제가 한번 태워드릴게, 드론. 잠시만요.
오늘 4시 아니십니까?
어?
4시? 16시?
맞아, 나 미리 왔어. 놀라고 왔어. 심심해가지고. 드론 한번 태워드릴게, 제가.
아, 이거 공군 쓰는 거 공군.
이거 쓰면 드론에 탄 거하고 똑같은 느낌이에요. 비행기 탄 느낌. 잠깐만 있어봐.
공중 제비돌기 같은 거 하면 또 멀미한다.
예. 예.
갑자기 뚝 떨어지는 거. <laughs>
아! 소리 지르시면 안 돼요. 이거 써보세요.
근데 이거 화장품 묻을 것 같은데.
아, 묻어도 괜찮아요. 심심하신데 이거라도 해봐요.
우와, 이게 뭐야.
앞으로 가시면 안 돼요.
제가 여기 뭐 눌렀어요.
뭐 눌러도 돼요. 나와요, 지금?
네네.
그럼 괜찮아요. 이륙합니다. 이륙. 잠깐만. 여기 앉으세요, 여기.
아.
예. 이륙합니다. 지금 저쪽으로 못 가고 다른 분들이 순찰하고 있어가지고 어떻게 타고 있는 것 같아요?
네.
네네. 저거 하늘에서 보는 것 같아요.
네.
잘 보여요?
네.
서핑하는 사람들 보이죠?
네네네.
고생하셨습니다.
뭐 있는 거 같아.
네, 네. 고생하셨어요. 네. <laughs>
인사가 나왔네.
인싸가 왔어, 인싸.
권순길님하고 장민영님.
네네.
시동 걸리시나요?
네네.
락 보셨죠?
네네.
아, 예. 비행기 설명드릴게요. 일단 여기 보시면 제일 안쪽 노란 부위 라인이 수영 경계선입니다.
네.
저기서 사람들이 수영을 하고 있고요. 두 번째 라인은 이제 인명구조 요원들이 제트스키나 뭐 다니는 통로고요.
네. 네.
세 번째 라인 이제 저기 주황색 부표 보이신 라인은 이제 레저보트 부분 이제 활동구역입니다.
부표 동그란 거.
네네.
저희가 이제 가서 볼 거는 여기 수영 경계선에서 사람들이 익수자가 있는지 아니면 경계선 넘나드는 예, 그걸 봐주시면 됩니다.
아, 넘는 사람 있는지.
그리고 지금 요 부표 기준으로 주황 부위가 11번이거든요.
네네.
11개가 쭉 있습니다. 저희 1번부터 해가지고.
네.
한 대는 3번, 예, 세 번째.
세 번째. 예.
한 대는 8번. 이렇게 위치하시고 수영 경계선을 봐주시면 됩니다.
네, 첫 번째 가장 안에 있는 거기 넘어오는지 안 넘어오는지 혹시 뭐 이상이 있는지.
네. 네네. 네네.
자, 3번이 어디라고요?
3번이 여기서부터 11번 해가지고.
아, 11번.
11, 10, 9, 8, 8번 한 대, 7, 6, 5, 4, 3.
네. 아, 저기. 예.
수영 약간 바다 쪽에서 이렇게 쭉 봐주세요. 진입해주세요.
자, 내가 지운다 그랬지.
예.
봐봐요.
여기다 하게 되면은 그 예를 들어서 희망 그 내린 기간 동안에 바깥에서 40마일 밖에서 어떤 상황이 발생한 만들어서 아니 그러니까 없으면 근거가 없으면 뭐 비근거를 하더라도 말을 맞추면 안 됩니다. 과장은 과장이니까 12월이 아니고 매년 정기발령. 매년 정기발령인데 정기발령 때도 인원이 없으니까 동에 있는 애들도 작성을 해야 된다. 이제 그 기관차 정비과장하고 얘기하는 이유가 작성을 하고 인원을 씨발 거기 있는 저렇게
저희 드론 수색대 분도 지금 가 계세요.
빠져가지고 대원동만 있다 보니까
그 주문진 계신
네.
그때랑 아마 관중들은 같이 들어갔나? 어떻게 모르겠다.
인스파이어 밑에다가 무전기 좀 스피커 큰 거 달린 걸 하나 다는 겁니다.
밑에 그거 있더라고요.
그런 <laughs> 다음에 안내방송.
드론용 확성기. 그러니까 치킨
아, 치킨 주문하신 분.
주문하실 분 1588에 빨리 빨리 전화주세요.
<laughs>
<laughs> 모래성 가면.
네. <laughs> 수소 드론 나온 거 아시죠? 수소 드론. 두산에서 수소 드론 만들었는데 수소 연료전지차 있지 않습니까?
예.
그거 똑같은 건데 작게 해가지고 했는데 2시간 반 비행합니다. 2시간 반. 수소 연료전지.
이걸 비행해라.
지금 팬텀 4.
캠핑해라.
랜딩은 왜 있어요?
랜딩 모드.
랜딩 수준인가 보지 뭐.
아, 카메라가 올라가나 보다.
아닙니다. 지금 다리가 내려갑니다.
아, 이야. 오. 제가 그게 어디 가지고.
간지작살.
아, 예. 몇 분 달았어요?
저희가 12분부터 비행 시작했고요. 지금 38분입니다.
배터리 바꾸셔야죠.
배터리 교체?
16분 비행합니다. 18분쯤 되겠네요. 어느 날.
배터리 바꿔.